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7장입니다. 히브리서 7장, 오늘은 1절 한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입니다. 히브리서 7장 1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7장 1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멘. 예, 히브리서는 한마디로 말하면 히브리서는 경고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떤 경고죠? 예, 배교. 하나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 예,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신칭의 믿음에서 떠나지 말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히브리서는 어떤 사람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냐면 히브리 출신의 교인들, 히브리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이제 기독교로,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넘어온 그 성도들에게 다시 그 당시에 이제 한 전체적으로 예수님이 다녀가지고 승천하시고 한 30년 정도가 흐른 그 이제 후였습니다. 그래서 유대교와 각종 그 박해로 인해서 많은 교인들이 흔들렸다라는 거죠. 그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다시 원래의 어떤 자기들이 익숙한 종교의 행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총 전체적으로 히브리서를 보면은 한 5차례, 그러니까 한 5번의 경고의 말씀이 기록이 돼 있어요. 2장 1절부터 4절까지는 복음에서 이탈하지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3장 7절부터 4장 13절까지는 불신앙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 예수, 복음을 믿는 그 신앙에서 불신앙, 그 신앙에서 이탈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3차의 경고는 5장 11절부터 6장 20절까지인데요. 미성숙. 신앙은 날마다 성숙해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숙하지 못한 미성숙의 신앙의 위험에 대해서 경고를 해요. 그래서 이제 음식에 비유했죠. 우유나 먹는 신앙에서 어떤 신앙으로 우리가 신앙이 성숙해야 된다고요. 딱딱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신앙으로.
그리고 이제 아직 우리가 말씀을 나누지는 않았습니다만 10장에 가면은 침륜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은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침체에 신앙적인 침륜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조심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5차는 12장에서부터 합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 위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보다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실질적으로 필요한 돈, 맘몬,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장 대적하는 우상 중에 하나가 바로 맘몬입니다. 돈입니다. 이방 종교가 아니에요. 다른 종교가 아니라 신앙생활에서 가장 경계해야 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는 가장 무서운 이단 중에 이단은 바로 돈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경고를 합니다. 자, 그리고 히브리서를 전체적으로 보면은 히브리서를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1장에서 10장 18절까지, 그리고 그 이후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를 이렇게 전반부, 후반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제 전반부를 지나가고 있으니까요. 1장 1절부터 10장 28절까지, 18절까지가 전체적인 히브리서의 전반부예요. 이 전반부에서 그 다루는 주제는 그거예요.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서 각종 구약적인 요소들. 그러니까 구약에서 그 히브리적, 그러니까 유대교적인 어떤 그런 요소들, 유대교에서 이제 가장 중요시하는 그런 요소들, 그런 것들보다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해요. 그래서 처음에 등장하는 건 천사입니다. 1장 1절부터 2장 18절까지 1, 2장에서는 천사보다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요. 그리고 이제 3장에서부터 4장 13절까지는 모세보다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4장 14절부터 오늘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7장, 여기 이제 7장 마지막 28절까지는 레위지파 출신의 제사장들보다 뛰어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보게 될 이 전반적으로 보게 될 7장에서는 7장은 딱 두 개로 나눠 볼 수가 있어요. 전반부 1장 1절부터 7장 1절부터 10절까지는 멜기세덱이 레위 계통의 제사장보다 우월한 영원한 대제사장이라고 말씀을 해요.
그것을 통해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멜기세덱의 방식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후반부 11절부터 7장 11절부터 19절까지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새로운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율법이 바뀌었다라는, 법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20절부터 28절까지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오신 예수 그리스도, 새 대제사장이신, 새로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성과 완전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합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7장을 보게 될 텐데요. 먼저 7장 1절부터 3절까지는 멜기세덱의 약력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10절까지는 멜기세덱에 대한 말씀이에요. 먼저 1절, 오늘 보게 될 1절에서는 멜기세덱, 그 샬렘왕 멜기세덱을 이제 소개하는 멜기세덱이 누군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서 복을 빈 자라. 그래요. 자, 멜기세덱이 누구냐? 두 가지 이름으로 오늘 본문 속에 등장을 해요. 하나는 샬렘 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의의 왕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져요. 멜기세덱이 처음 등장하는 건 창세기 14장입니다. 창세기 14장이 어떤 사건이에요? 그 엘람왕, 저쪽 그 메소포타미아, 지금 오늘날 이라크 지역이죠. 그쪽 지역에 있었던 그 이제 절대 왕, 그 절대 강력한 그 그돌라 오멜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그 가나안 지역에 살던 소돔이나 그 고모라나 이쪽 왕들이 반란을 일으켜요. 조공을 바치던 관계에서. 그래서 그쪽에 있는 그 엘람왕 멜기 그 그돌라 오멜을 비롯해서 그쪽에 있는 왕들을 모아가지고 이쪽 팔레스타인 지역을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팔레스타인에 있는 반역을 일으켰던 왕들을 제압을 하고 소돔성에 달고 있었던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지고 끌고 가는데 거기에 누가 같이 끌려가냐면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같이 끌려갑니다. 아브라함의 모든 롯이 모든 재산을 빼앗기고 그리고 이제 포로로 끌려가요. 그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자신이 기르던 318명의 군사들을 거느리고 그 엘람왕 그 그돌라 오멜의 연합군을 추격을 해요.
그리고 이제 추격을 해서 기습을 통해서 그 왕들을 사회 골짜기라 그래요. 그 이제 일명 왕의 골짜기라고도 부르는데, 이제 그 연합군들을 물리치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물리치고 돌아올 때 사회 골짜기, 그 왕들의 골짜기에서 누가 아브라함을 영접해 주냐면은 바로 멜기세덱이 영접을 해줍니다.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아브라함, 그 전쟁에서 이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서 그 아브라함과 318명의 아브라함의 그 사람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대접을 해요. 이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이제 그 전쟁에서 얻은 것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들을 골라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줍니다. 그래서 성경의 역사에서 여기서 처음으로 11조라고 하는 개념이 생겨요. 여기에서. 그래서 그 이제 처음으로 그 멜기세덱에게 이제 아브라함이 11조를 주는 것을 통해서 이제 11조에 대한 말씀이 여기서 처음 등장을 해요. 근데 그 유대인들의 랍비 문헌에 보면은 이제 멜기세덱을 누구로 보기도 하냐면은 이건 그냥 전설이에요. 뭐 사실은 아니고 노아의 첫째 아들인 셈이라고 주장하는 뭐 그 유대인 학자들도 있긴 해요. 뭐 어쨌든 이제 그냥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왜 그러냐면은 셈이 노아의 그 첫 번째 아드님이셨던 셈이 홍수 이후에 한 500년을 살아요. 그러니까 한 600세를 살다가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데요. 아브라함 시대까지 이 셈이 생존해 있어요. 연대상으로 보면 한 600년을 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근데 전체적으로 멜기세덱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말씀은 안 하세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거죠. 멜기세덱이 뭐 셈이냐 누구냐 그건 상관이 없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그 구속사 구원의 역사 가운데서 갑자기 나타나서 모든 시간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어떤 족보나 기록도 남기지 않는 신비로운 인물이라고 이 히브리서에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 멜기세덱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그렇게 말씀을 해요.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래요. 그는 샬렘 왕이고 그 다음에 그 의의 왕이라고 이제 소개를 한 다음에 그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그래요. 이 지극히 높으신이라고 하는 말이 이게 최고의, 그 다음에 가장 고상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그 이제 히브리어로는 그 엘르욘이라고 합니다만은 다른 모든 것들보다 가장 높으신 모든 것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초월성과 절대성과 그 하나님의 신성에 대한 단어가 바로 이 히브리어 엘로욘이에요. 이게 헬라어로는 휩시스토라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들보다 초월한 절대적인 그 하나님, 절대적인 신성을 가신 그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살렘 왕 멜기세덱이 율법 이전 시대에 하나님께서 임명하신 왕이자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이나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보다 더 우월한 존재임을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해요. 그리고 이제 그 멜기세덱이 등장하는 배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자라 그럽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아브라함이 소돔에 살던 조카 롯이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그쪽 메소포타미아 그쪽 지역의 그 북부 연합군의 4명의 왕에게 포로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가신인 318명을 이끌고 나가서 그들을 쳐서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지쳐서 전쟁으로 인해서 추격하느라고 지치고 가서 싸우느라고 지치고 그 지친 그 아브라함의 사람들을 샤웨 골짜기, 그 왕의 골짜기에서 떡과 포도주로 영접하고 그를 축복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축복을 받았다라는 이 사실, 여기 이제 주목을 해야 돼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지라 그러죠. 복은 누가 누구한테 빌어줘요? 물론 뭐 어린 사람이 높으신 분한테 복을 뭐 빌어드릴 수는 있습니다만은, 대개는 그 이런 신적인 복은 신적으로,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위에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제 복을 비는 그런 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씀은 어떤 의미를 그래서 갖냐면은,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멜기세덱의 방식으로 오셨느냐를 우리에게 말씀해 줘요. 멜기세덱의 방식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대제사장직이 축복을 받았다고 하는 그 아브라함의 이제 나중에 가면 허리에서 나왔다 그럽니다만, 아브라함의 그 허리에서 나온 아브라함의 후손인 레위, 그 레위 지파의 레위 자손의 제사장직보다 훨씬 우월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합니다. 자, 오늘 이 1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그거예요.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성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영원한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우리의 영적인 유익과 구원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섬기듯이 아브라함에 지쳐서 돌아온 아브라함의 떡과 포도주를 주어서 샤웨 골짜기에서 그를 섬기듯이 또 그리고 그를 위해서 축복하듯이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왕이시며 의의 왕이시며 샬롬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혼과 영적인 유익과 그리고 구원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고 계시고 우리를 돕고 섬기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십니다.